네, 의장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늘 출마 기자회견을 여셨어요. 네, 지금 상당히 많은 후보님들이 계신데 그중에서도 이 부분만큼은 강동구가 최고다라고 말씀 주실 수 있는 부분.
예, 뭐 지금 저와 함께 경쟁하는 아홉 분이 다 훌륭하신 분입니다만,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일단 젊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어, 바닥에서부터, 어, 노동 현장 또 노동운동, 어, 과정을 거치면서 또 시의원이 된 이후에는, 어, 지역 거버넌스의 어떤 그 모델을 노사민정협의회를 통해서 문재인 정부가 주도하는 소득 주도 성장, 노동, 노동 존중, 어, 어떤 사회를 우리 부천에서 먼저 선도해왔고, 어, 그런, 어, 지역 간의 소통, 어, 이런 것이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시장으로 당선이 된 이후에 이것만큼은 반드시 이뤄내고 싶다 한 가지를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는 무엇보다도 요즘 뭐 다시 조금 약간의 논쟁이 있긴 합니다만, 저는 대장동, 어, 칠십만 평의, 어, 첨단, 첨단 산업단지 조성을, 어, 정말 우리 부천의 미래 백 년을 준비하는 대한민국의, 어, 첨단 자족도시로 한번 심혈을 기울여서 완성시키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문재인 정부의 노동 존중사회, 노동 존중사회를 국정 지표로 삼고 있습니다. 강동구와 그 출발점, 지향점, 마침점이 같습니다. 이곳은 저의 정치적 탯줄이 묻힌 곳입니다. 제가 바라보는 시선이 노동 현장과 서민 복지에 있으며 밥 먹여주는 정치를 고민하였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결기를 다지며 더 좋은 부천, 더 나은 부천, 더 안전한 부천, 더 빠른 부천, 베스트 부천을 만들기 위해 더불어민주당 부천시장 예비후보로 당당하게 출마를 선언합니다. 더 베네피츠 부천, 더 좋은 도시를 만들라고 부천 시민은 명령합니다. 수준 높은 정책 이해도와 완숙한 시민 지성에서 나오는 시민 니즈에 철저히 준응하여 미래 세대를 위한 탄탄하고 더 좋은 교육복지를 펼치겠습니다. 고등학교 전학년 친환경 무상급식을 전면 확대 실시하고 가칭 셀빛 어린이 전용 도서관을 거점별 한 개소씩 네 개소를 건립하여 어린이 눈높이에 맞는 시설과 독서문화 프로그램 제공으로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정책에 주력하겠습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정책으로 가정 어린이집을 매입해서 연간 오 개소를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하여 아동 친화 도시를 조성하고 보육 서비스의 질을 강화하겠습니다.
더 좋은 복지 정책으로 사회적 약자층을 배려하겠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하는 정책을 이어가겠습니다. 장애인들의 신체적 기능 회복 강화와 최적화된 체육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가칭 장애인 전용 아름누리 실내체육관의 건립을 앞당기겠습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더 좋은 문화부천을 위해 홍보하며 시민 곁으로 다가가겠습니다. 부천 실내종합스포츠센터, 부천 문화예술회관, 부천대공원 등 이미 시행되고 있는 문화예술 정책들은 더 똑부러지게 추진하겠습니다. 부천시는 유네스코가 지정한 문학창의 도시이며 한국 문단의 거목인 수주 변영로 선생의, 선생과 자전거 시인 목일신 선생, 향수의 정지용 선생, 원미동 사람들의 양기삼 선생, 그리고 대지의 작가이자 최초의 여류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펄벅 여사의 정신이 살아있는 도시입니다. 만화, 영상, 애니메이션 등 부천이 이십 년 이상 지속적으로 투자 육성하여 특화한 자산들을 계승하여 신축되는 부천문화예술회관 내에 평생교육 차원을 뛰어넘어 석박사 과정의 전문적인 연구와 교육 기능을 강화한 시립 부천문학창의대학원 대학교를, 아니, 부천문학창의대학원 대학교의 전 단계인 부천문학창의 아카데미를 신설하여 문학과 인문학, 문화와 예술이 어우러진 완성도 높은 문화 부천을 만들겠습니다. 더 좋은 주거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원도심 공영주차장 조성, 노후주택 보수 지원, 작은 햇살공원 조성 정책을 멈추지 않고 하겠습니다. 특화된 부천형 임대주택 일만 호를 공급하여 부천으로 인재가 모이고 부천에 머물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도로공사에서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 산하인 공공투자관리센터 피맥에 의뢰하여 민간투자사업 적격성 조사를 마치고 최종 분석 중인 외곽순환도로 부천 구간의 지하사업을 적극 지원함과 동시에 상동 지상공간을 가족 친화형 생태공원으로 조성하겠습니다. 더 이코노믹 부천, 더 나은 경제도시를 만들라고 부천 시민은 명령합니다. 시장 직속으로 더 좋은 일자리위원회를 설치하겠습니다. 일자리 현장판을 집무실에 두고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섹터 특화 맞춤형 일자리 사업을 더 확대하여 부천 특성에 기반한 창의적 일자리 아이템을 개발하고 시민의 취업 가능성을 한층 더 높이는 일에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전통시장 활성화 사업과 주차환경 개선 사업들을 제대로 실천하겠습니다. 부천 종합운동장 역세권에 사 차 산업시대를 대비한 친환경 융복합 단지 등 지식산업 육성의 물적 토대 구축을 위해 부천 융복합 지식캠퍼스를 조성하겠습니다. 현재 부천시의 최대 현안인 대장동 산업단지를 기업과 기관 그리고 주거시설이 어우러진 건강한 첨단 자족도시의 롤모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부천형 친환경 첨단 산업 클러스터인 가칭 부천 에코밸리로 조성하겠습니다. 더 세이프티 부천, 더 안전하게 지키라고 부천 시민은 명령합니다. 공중화장실에 여성 안심벨을 부천시 전역으로 설치하고 거소별 무인 여성 안심택배소 시스템을 도입하겠습니다. 내골목 지킴이 씨씨티비를 촘촘하게 설치하여 치안 사각지대를 해소하겠습니다. 시민 만족도가 높은 부천 근로자 건강센터를 거점별로 설치하겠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 건물 내 내진 보강 공법을 도입하여 지진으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안전하게 지키겠습니다. 전기 관용차 도입 확대, 민간 전기차 보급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태양에너지 시설을 적극 보급하여 미세먼지를 줄이고 깨끗하고 안전한 부천 만들기를 선도하겠습니다. 더 트래픽 부천, 더 빠르고 소통하는 행정을 펼치라고 부천 시민은 명령합니다. 더 빠르고 소통하는 행정, 빠르고 편리한 교통, 쾌적한 주거 부천을 위해 외곽순환고속도로 지하 사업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원종 홍대 전철 노선 사업도 철저히 준비하여 단 하루라도 개통 시기를 앞당기겠습니다. 서울로 진입하는 버스 노선을 전면 재조정하여 서울로 출퇴근하는 시민들의 교통 편의성을 높이고 더 효율적인 교통체계를 완성하겠습니다. 특히 거대 산업단지 마곡지구를 직접 연결하겠습니다. 현재 부천에서 마곡지구로 가는 버스가 없어 부천 시민들이 김포 신도시로 이주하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화곡역까지 가는 부천버스를 발산역까지 연장하고 양평동에서 경인고속도로를 지나는 부천 홍대 직행버스를 마곡 산업단지를 경유하도록 버스 노선을 재조정하겠습니다. 경기도 버스가 서울로 신규 진입하려면 서울시의 허가를 받아야 하고 서울시는 교통체증과 환경오염 등을 이유로 경기도 버스의 신규 진입을 막고 있는 어려움을 기존에 서울로 진입하는 노선을 재조정하여 해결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등하교 시간에 학교 방면 시내버스 배차 간격을 조정하여 학교 중심의 그물망 버스 노선이 되도록 재조정하여 학생들의 학교 접근성을 강화하고 교통 편의성을 증대시키겠습니다. 신뢰받는 행정 시스템 구축을 위해 민원 논스톱 처리제를 정착하고 항상 해답은 현장에 있음을 잊지 않고 매월 이동 민원실과 현장 시장실을 운영하여 애프터 서비스가 아닌 먼저 찾아가는 before 서비스를 행정을 구현하겠습니다. 부천시민 정책 부천 일 번가를 개선하여 시정의 이해도와 자발적 시민 참여를 높이는 쌍방향 소통 채널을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시장 직속으로 사회 갈등 조정 원탁회의를 설치하여 다양한 갈등 요소들을 담아내고 시민들의 직접 참여가 보장되는 민주시정을 구현하겠습니다. 시정 목표로 베스트 부천을 실현하겠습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집행, 브라이트 시티, 신나는 소통, 익사이팅 시티, 연구하는 정책, Studying City, 신뢰받는 행정, Trustable City 시스템을 구축하여 더불어 잘 사는 부천을 강동구가 이뤄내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강동구 캠프 동구동락은 동구와 함께 신나는 선거, 동구와 더불어 즐거운 선거를 표방합니다. 동구동락 캠프는 노이즈 마케팅, 네거티브 선거, 험담 선거를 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정책 선거, 감동 선거, 클린 선거, 행복하는 선거로 더불어민주당 부천시장 선거에 원팀을 이루는 중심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베스트 부천을 만들라는 시민들이, 시민의 위대하고 간절한 명령에 무조건 순응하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노무현같이 문재인처럼 하겠습니다. 부천은 부천시 강동구가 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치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으며 국내 사십여 개의 특급 호텔과 백화점, 면세점 등에서 차별화된 고급 김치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식탁에 공급하는 그날까지 한성식품의 영혼을 담은 가치 경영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기술 혁신을 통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성신공업 주식회사. 어디에 있어도 성신공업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고객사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기업. 성신공업 주식회사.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공삼이 오일육 이일육팔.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아, 저희 다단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미용실 많이 애용.